여러분들, 우리 시바이누가 현재 움직이질 않아서 많이들 답답해하고 계실 텐데요. 시바이누는 변동성이 커진 상황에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조정 중에 있는 와중에 시바이누의 세력들 중 11개의 지갑에서 5336억 개의 시바이누를 매각을 하면서 시바이누 홀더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죠. 그런데 절대로 이런 기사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구간은 개미를 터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급등을 한 이후에 필연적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차익 실현 말고 다음 움직임이 진짜 하락 움직임인지를 봐야 되는데, 현재 시바이누를 끌어내릴 만한 악재가 있나요? 오히려 시바이누 생태계는 하루가 멀다 하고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희소성과 가치를 높여주는 소각률 또한 4000% 증가하면서 가격 반등을 시도하고 있죠. 그리고 K9 토큰 출시와 신규 거래 상장 소식까지 시바이누에 대한 호재는 이렇게나 차고 넘치는데 왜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직전이기 때문이죠. 비트코인 반감기 이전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클수록 보수적인 포지션을 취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특히나 기관이나 기업들은 무엇보다 리스크를 신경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감기를 대비해서 비중을 조금 줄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도 거래량을 보시면 여전히 거래량 없이 가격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전히 세력들은 시바이누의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상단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가격이 점차 안정성을 찾아가고 있고 아직까지 상승을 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의 불안함을 모두 날려드릴 엄청난 대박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현재 수백만 개의 새로운 지갑이 시바이누로 채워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지갑 중 하나가 세계 최대 규모의 투자회사 아크인베스트 CEO이자 우리나라에서 돈나무 언니라는 별명을 가진 캐시우드의 지갑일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여러분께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도 여러분을 신흥부자로 만들어드릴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중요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캐시우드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의 강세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아크인베스트를 이끌며 비트코인 ETF를 주도했던 인물인데요. 비트코인이 30만원 수준이던 2015년에 400개의 비트코인을 매수를 하면서 현재 가치로 400억에 달하는 수익을 냈고요. 루나코인 사기 사태와 FTX 파산 사태로 약세장이었던 코인 시장 때 잠깐 캐시우드는 저평가를 당하기도 했지만 다시 비트코인의 바닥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사들이면서 주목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캐시우드가 비트코인이 바닥이라고 예측한 구간부터 현재까지 400% 상승을 보여주면서 역대 최고점 갱신을 하며 1억을 달성을 했죠.
캐시우드는 이전에 비트코인이 1억 3천까지 오를 거라는 전망을 내놓았었는데 지금 거의 근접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인베스트가 최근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끄는 대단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아크인베스트는 미국 핀테크 플랫폼 로빈후드의 주식을 975만 달러 매각을 했는데요. 그 매각한 돈으로 아크인베스트 세 가지 ETF 상품에 더 비중을 실었습니다. 그 중에 아크 이노베이션 ETF ARKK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이런 행보는 로빈후드 투자자들이 도지코인의 가격이 오를 만큼 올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도를 결정했고 수익이 감소했다는 보고를 아크인베스트가 받게 되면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인데요. 이렇게 시장이 급격하게 변화하게 되면서 로빈후드는 더 많은 암호화폐를 확보하기 위해 시바이누를 더 적극적으로 매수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요. 실제로 로빈후드는 최근 기간 동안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많이 보이기도 했죠. 그러면서 시바이누의 인기와 가치는 점점 상승을 했고 최고가를 찍으면서 도지코인의 시총을 넘기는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미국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 1위에 선정이 되기도 하면서 밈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시바이누를 많이 매집해뒀던 로빈후드의 주가 또한 상승을 했습니다. 이를 목격한 수많은 투자회사, 특히 암호화폐와 관련 있는 기관들이 시바이누를 매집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최근 시바이누의 고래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증가를 했다는 소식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걸 보면 알 수가 있고요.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 또한 시바이누에 투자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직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엄청난 인기를 누릴 수 있는 기반에는 시바이누의 다양한 생태계와 정말 두꺼운 팬층이 확고하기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는 개발진들이 쉬지 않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가장 최근 시바이누 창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한국을 방문하면서 에어리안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홍보하기도 했죠. 그리고 몇 달 전에는 쉐보시를 공개를 하면서 시바이누가 DN404 토큰을 활용하여 놀라운 기술 개발에 성공한 사례를 보여줬습니다. DN404는 ERC20과 ERC721를 결합해서 만든 ERC404에서 효율성을 더욱 증진시킨 현재까지 가장 개선된 토큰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무궁무진한 활용 가치가 있는 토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활발하고 전망 좋은 코인을 기관 투자자들과 거액 투자자들이 가만 놔둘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말은 아크인베스트 CEO인 캐시우드 또한 최근 며칠간 지갑에 시바이누를 매집했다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관들 고래들의 매집이 들어오게 되면 시장의 변동성은 더욱 커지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알려드리는 시황 정보들 매일 체크하셔서 리스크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많은 호재들이 나오고 있어서 분명 큰 폭등이 찾아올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저와 함께 잘 견뎌서 꼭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최근 저에게 보내주시는 문자들 중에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문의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 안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정보 구독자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루하시더라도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선 중요한 정보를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드릴 게 있으니까 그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세상은 빠르게 변화를 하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crypto 시장도 예외는 아닌데요. 올해 긍정적인 전망들로 상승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지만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예측하기가 또한 쉽지가 않은 게 사실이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2022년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이때 한창 12,300달러, 한화로 대략 1,600만 원대까지 상승하던 때인데 갑자기 오랜 기간 하락을 하더니 이렇게 400만 원대까지 하락을 이어가던 때가 있었죠. 이때 저는 코인 초보여서 아무것도 모르고 고점에 진입을 했다가 하락을 온몸으로 경험을 하며 패닉에 빠진 때였고요. 아마 이때부터 제가 crypto 시장에 대해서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루나 사태 때 차트인데요. 한때 116달러, 한화로 15만원에 거래가 되던 루나가 일주일 만에 0.39원까지 폭락을 하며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봤던 사건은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이때 이미 저는 비트코인 하락으로 패닉에 빠져있던 터라서 다행히 루나 사태만큼은 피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코인의 갑작스런 하락은 세력이 아니라면 정말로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을 했던 게 상승의 때와 하락의 시점을 예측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생각을 해왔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저의 생각을 실현해줄 아주 중요한 시스템이 나와줬죠. 바로 AI입니다. AI는 지금도 계속해서 발전 중에 있고 곧 인간을 능가하게 될 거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한때 이세돌과 AI 알파고가 세계의 바둑 대결을 뒀었던 거 다들 아시죠? 예상을 뛰어넘는 알파고의 실력에 1승 4패로 지고 말았지만 이세돌 구단은 그 이후에 AI 기술이 없는 미래를 상상할 수 없을 것이라며 고백을 한 일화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렇게 AI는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분야들이 점점 늘어났고요. 현재 다양한 곳에 실제로 사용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AI의 용도는 의료나 정치, 교육, 군사 등 정말 가리지 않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쓰일 수가 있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장점 가운데 하나는 복잡한 데이터를 짧은 시간에 분석을 하는 능력이었죠.
이런 분석은 어떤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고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특히 방대한 과거 이력을 빠르게 분석을 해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을 하는데 정말 탁월했다는 거죠. 앞으로 이러한 AI의 예측 능력은 사람을 능가하고 정확한 예측력으로 많은 곳에 쓰임을 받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혁신적인 AI 능력은 crypto 시장도 당연히 놓칠 리가 없겠죠. 특히 변동성 심한 요즘 장에서 시장 예측은 정말 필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AI 알고리즘 기반으로 과거의 방대한 데이터를 이용해 시장 움직임을 분석을 하고 앞으로의 움직임까지 예측할 수가 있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고 왜 AI에 대해서만 설명해주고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리스크 관리에 대한 해결책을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껏 crypto 시장을 공부를 하면서 리스크 관리에 대한 해결법으로는 시장을 예측하고 미리 대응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특히 가격 예측을 잘해서 매수할 때 가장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하고 가장 높은 가격에 파는 게 가장 좋은 리스크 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저도 인간인지라 너무 분하지만 시장의 상승 시점이나 갑작스러운 하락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건 정말 어렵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저는 시대를 잘 타고난 건지 때마침 이러한 예측을 도맡아서 해줄 수 있는 AI 알고리즘이 나오게 된 거죠. 지금 보이시는 차트 보시면 제가 들고 있는 시바이누 차트인데요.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만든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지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상승 시점 매수 신호부터 하락되는 구간의 매도 신호까지 정확하게 AI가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AI가 이전의 데이터를 모두 분석을 하고 세력들의 유입과 빠져나가는 시점까지 모두 포착을 해서 상당히 정확한 예측 데이터를 내놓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알림 기능을 추가를 해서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주기 때문에 대응하기도 너무나 쉬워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를 제일 많이 들고 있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중에도 이렇게 256%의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 AI 지표 덕분에 매수 신호에 따라 낮은 평단가를 항상 유지를 하면서 큰 수익들을 맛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총액 보시면요. 여러분들도 금방 이렇게 시드 불리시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비트코인으로 크게 돈을 잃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익에 간절한지 너무나 공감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랜 기간 실패를 거듭하면서 만든 결과물이기 때문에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수익이 간절하신 저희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의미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AI 지표와 함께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AI 지표를 여러분께 드려도 바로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제가 드리는 이 8주 완성 강의 자료로 AI 메커니즘에 대한 공부를 좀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큰 수익을 간절하게 바라시는 만큼 이 정도 공부쯤은 금방 잘 하실 거라 믿어요. 목차 보시면 초등학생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제가 정리한 강의 자료라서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시면 당연히 언제든 문자로 물어보시면 모두 답해드릴 거고요. 그런데 제가 공개적으로 유튜브상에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파일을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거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자료들을 정말 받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한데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로 지표라고 이렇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가 드리는 지표 자료와 공부 자료로 준비 잘 하셔서 이번 불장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